이구나, 이거는. 남자 초등학교 사백 미터 계주 경기입니다. 자, 네 명이서 한 바퀴 도는 경기예요.
참가팀을 소개합니다. 삼 레인 서울특별시, 사 레인 경기도, 오 레인 인천광역시.
결승에 세 팀만 올라왔습니다, 지금. 딱, 와우.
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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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록 색깔 겁나 빨라.
경기도 화이팅!
오, 다 잘하는데?
음. 전국대회인데 다 잘하겠지.
초록 색깔 엄청 잘 뛴다. 초록 색깔 엄청 잘 뛰어. 와. 와. 와.
오, 왜 접전이다, 접전.
와.
오, 접전, 접전.
야, 역시 강원도대하고 느낌 달라.
오, 접전. 오, 좋아. 키 작은데, 어, 발차기 좋다.
어.
오, 발 좋아, 발 좋아.
어어어, 빨리 빨리.
공석 시상대에서는 생활체육 엠 육십 천오백 미터에 입상한 선수들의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와, 돌아서.
어.
어, 잘한다. 근데 뭐, 전체적으로 다 잘했네.
어, 되게 잘한다, 애들이.
어. 자, 여자 초등학교 사백 미터 릴레이 경기입니다.
육 레인 서울특별시.
자, 여자 초등학교는 네 팀이 출전했고요.
경기도 화이팅!
자, 밤이 아홉 시가 넘었는데 그래도 더위가 많이 꺾였습니다. 자, 최고의 컨디션으로 좋은 성적 내주길 바랍니다. 레디.
공석 시상대에서는 생활체육
야, 삼 레인 그 코스 대박 아니야? 아, 됐다. 코스 대박. 야, 설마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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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오, 수상한다. 와, 빨라, 빨라.
금메달 김준열 경상남도 기록 사 분 오십이 초 칠일.
아, 녹색 팀이 전체적으로 다 잘한다. 자, 결승으로. 오, 잘해, 잘해.
엠 오십 천오백 미터에 대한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경기가 잘해.
금메달 정영식 경상남도 기록 오 분 공삼 초 칠오.
팔 강원도.
오, 강원도 잘 달리는데?
오, 강원도 화이팅!
어, 따로 잡혔다. 그래도 나쁘지 않은데? 삼 위 안에 입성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강원도. 오, 좋아, 강원도.
좋아, 좋아.
강원도가 잘하면 잡을 수도 있겠다.
어, 어디가 있네.
어이구. 강원도 화이팅!
강원도 화이팅!
이 위. 어, 강원도 이 위. 어, 강원도 이 위. 강원도 화이팅!
화이팅!
강원도 이 등.
정부석 시상대에서는 여자초등학교 사백 미터 릴레이 경기에 입상한 팀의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강원도 이 등 했습니다.
육 레인 서울특별시,
여자중학교 사백 미터 릴레이 경기입니다. 결승입니다. 자, 스타트 했습니다. 오, 좋고. 아이고, 바톤 타치 약하다. 아이고, 아깝다. 바톤 타치만 잘했어도 한 삼 미터는 더 갔을 텐데. 어이구야, 따라잡네. 대단하다, 대단해. 자, 마지막 바톤 타치. 아이고, 바톤 타치 또 실패했다. 아이고. 와우. 인천 잘하네. 전남도 잘했고.
삼 레인 전라남도, 사 레인 광주광역시, 오 레인 강원도,
남자고등학교 사백 릴레이입니다. 자, 강원도는 삼 레인입니다.
와!
육 레인 경기도, 칠 레인 인천광역시, 팔 레인 서울특별시.
어, 모처럼 꽉 차네요. 팔 레인까지. 자, 강원도 화이팅!
강원도 화이팅!
출발했습니다. 어우, 잘 달린다. 강원 삼 등 정도 하겠는데.
오, 강원 좋아. 강원 좋아. 오, 잘 달린다. 강원 삼 번. 오, 강원 좋아. 마지막까지 바톤 터치마. 오케이, 좋아. 삼 등 하겠다, 삼 등. 오, 강원도. 강원도 이 등 하겠다. 이 등, 이 등, 이 등. 아, 아, 삼 등. 아깝다. 아, 잘했어, 강원도. 오, 강원도. 오, 잘했어. 강원도, 아, 이 등 할 뻔했는데 삼 등 했어. 저 친구가 기록 세운 친구야.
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참가팀을 소개합니다. 삼 레인 경기도, 사 레인 강원도,
자, 강원도 사 레인입니다. 전라남도.
육 레인 인천광역시,
자, 요고부 사백 미터 릴레이입니다.
서울특별시,
자, 칠 레인 서울특별시 여섯 팀 출전했습니다. 오, 강원도 잘 뛴다. 오, 폭발적인데? 강원, 강원. 아이고, 강원. 어, 경기가 우승했습니다.
동서갑 시상대에서는 경기도,
자, 고등학교부 사백, 천육백 미터 믹스 릴레이입니다. 남녀 혼성으로 뛰는 거예요. 시작해봐.
남남여연가 봐. 아닌데?
아, 출력 나왔다.
어? 손이 와서? 몰라?